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이 많이 빠졌나요? 저는 많이 먹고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스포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해드릴 거예요, 전. 네. 무엇이냐면요. 아주 좋은 곡이 나올 것입니다. <laughs> 어디 가는 중이냐고요? 지금 어디 가는 중 아니고 이동 중도 아니고 이제 촬영을 마치고 이 6분 라이브를 하러 잠깐 차에 왔습니다. 저는 오늘 먼저 끝났어요. 네. 그렇지요. 아주 기가 막히는 곡을 예상하고 있다니까 정말 좋은 곡 들려드려야 하는데, 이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공연 빨리 해야 되는데, 안 하니까 뭔가 몸이 근질근질한 느낌 뭔지 아시죠? 막 그거 뛰어야 되는데. 그래서 일단 얼마 남지 않았죠? 저희가 그 페스티벌에, 네, 그거도 있고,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상상의 나래를 펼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Can I speak French? Bonjour, je m'appelle Brian. Comment ça va? Bien? 이런 게 있을 것이고요. What does it say on your shirt? 이거 아빠 옷이래요.